안녕하세요, 반팔매입니다. 오늘은 도미 회 한번 떠볼게요. 우리 집 회원조사하고 남동생하고 이제 완도 가가지고 이렇게 도미를 잡아왔어요. 요게 재보니까 50이 나와요. 50이 조금 더 되는 것 같으네요. 한 51, 2 되는 것 같으네요. 꼬리까지 가니까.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지느러미 자르고 내장하고 아가미는 이게 어제 밤 새벽 2시 돼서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빼놓고 지금 하는 중인데, 이렇게 지느러미 손도 이렇게 비늘 싹 칠게요. 비늘 치면은 비늘이 고기가 크니까 비늘도 상당히 색깔이 선명하고 이렇게 비늘 손질 다 했거든요. 이렇게 고기에 있는 물기를 싹 닦아주세요. 아, 눈이 너무 맑다. 참. 아, 역시 잘 들어요. 가위가 이렇게 연장을 놔놓고도 엉뚱한 짓을 해요. 이렇게 귀 밑으로 이렇게 자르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 여기서 살판에만 칼을 갈아 놓으니까 칼이 잘 드네. 가운데까지 딱 떴습니다. 그다음에 눌러서 이렇게 또 이렇게 등 쪽부터 넣어서요. 도미는 생각보다 뜨기가 쉬워요. 왜 그러냐면은 생선이 미끄러지지도 않고 저거 하기 때문에 다른 거 뜨는 것보다는 돔 종류는 뜨기가 쉽더라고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렇게 손을 넣어가면서 이렇게 뜨면 여기가 걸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딱딱딱딱 이렇게 끊어줘 버리면 생각보다 요거는 이걸 해가지고 매운탕 거리로 이렇게 꼬리는 가위로 자르면 되고, 그래 조금 나눴다가 숙성시켜 가지고 먹을 겁니다. 벌써 아침에 한 마리 떠가지고 먹었거든요. 이렇게. 아, 이쁘다. 색깔이 장난이 아니게 이쁘다. 이것도 벗겨갖고 어차피 다 먹는 거니까 예뻐요, 예뻐. 아까 떴을 때는 기름기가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숙성을 시켜 놓으니까 기름이 많이 배나오네요. 잘 떠졌어요. 아, 이쁘다.
이렇게 도미 한 마리 떠봤습니다. 감사합니다.